강헌의 요주의인물.
안녕하십니까. 요주의 인물 강헌입니다. TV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는 가운데 요즘은 지상파의 연예인보다 유튜버들이 훨씬 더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고 또 영향력도 더 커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혹시 킹받네, 오히려 좋아, 뭐 이런 말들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? 저도 처음에는 킹받네라는 말 듣고 처음에는 이게 무슨 뜻인지를 몰라가지고 한참 이렇게 헤맸던 기억이 납니다. 예전에는 이제 뭐 존버라는 말이 유행했었죠. 예. 그 말도 참 제가 그 뜻을 모르고 헤매다가 뜻을 알고 난 뒤에 참 독특하다라고 생각했는데요. 이 존버라는 말의 유래가 고 이외수 선생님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 킹 받는다라는 말을 만든 사람은 바로 200만이 넘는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거대 유튜브 채널 침투부의 침착맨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늘 그와 함께 같이 하시는 분이 계시죠. 흔히 쌍천만 영화라고 불리는 신과 함께의 작가인 주호민 씨, 그러니까 이제 웹툰 작가 출신이죠. 두 분 다 뭐 웹툰 작가 출신인데요. 이 두 분의 명식을 2주간 스페셜로 진행해 볼까 합니다. 지난 3월 때는 안중근과 이토 히로부미의 어떤 그 두 명의 사주를 그 2주 스페셜로 다뤘는데요. 이번에는 이제 침착맨과 주호민 두 작가의 이 콤비 작가의 사주를 다뤄보도록 합니다. 안중근과 이토 히로부미가 이제 어쩔 수 없는 이제 일종의 적대적 관계였다고 한다면, 침착맨과 주호민은 늘 붙어 다니면서 아주 훌륭한 케미를 보여주고 있죠. 얼마 전에 그 침착맨이 개인 방송의 컨텐츠 구상의 스트레스로 마치 본인이 타이타닉호의 선장이 된 것 같다며, 그러고 보니까 타이타닉호가 지금 오늘 녹화를 하고 있는 게 4월 9일인데 4월 10일 날 출항을 해서 4월 15일 날 침몰했죠. 근데 비슷한 타이밍에 또 타이타닉의 선장이 된 것 같다고 하셨네요. 그래서 이제 3주간 휴방을 이렇게 선언했던 적이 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브에서는 끊임없이 이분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남의 방송에서 오히려 좋아를 외치며 더 날아다닌 침착맨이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TVN의 나영석 PD가 함께하는 그림형제에서 역시 침착맨과 주호민은 함께 하고 있습니다. 도대체 왜 둘은 자신들의 방송 스트레스 때문에 자신들의 방송에 휴방을 하는 중에도 왜 이렇게 붙어 다니는 걸까요? 저도 사실은 그렇게 유튜브를 많이 보는 편은 아니고 또 이 두 분의 어떤 이 컨텐츠를 많이 본 적은 없는데요. 저희 직원 중에 한 사람이 침착맨의 찐팬이어서 꼭 요주 인물에 한번 다뤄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번에 다루게 되었습니다. 마치 한마디로 이분을 냈던 그 스타일을 줄이자면 그냥 태어난 김에 그냥 사는 것 같은 남자, 만사가 귀찮다고 하는 게 이제 이분의 그 트레이드인데, 알고 보면 또 제일 바쁜 남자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 착실한 납세자이기도 하죠. 전 웹툰 작가이자 침착맨 이병건님의 사주는 다음과 같습니다. 계해년 계해월, 아주 연월이 그 물로 가득합니다. 그리고 일은 정묘일이고요. 시는 임인시가 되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연월 오른쪽 네 칸과 왼쪽의 네 칸이 조금 아주 극적으로 이렇게 음양과 오행이 대비가 되는 어떤 그런 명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른바 월지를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 네 칸은 아주 물이 가득하고, 또 일간을 비롯한 왼쪽 네 칸은 목화의 그 또 따뜻한 기운이 왕성한 어떤 그런 사주인데요. 이렇게 이 수가 이렇게 막 넘쳐나는 어떤 이런 사주들은 일단 생각이 이제 수는 이제 그 생각, 상상력에 해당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생각이 굉장히 많고 또 상상력도 풍부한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막 꾀도 많고 또 임기응변 능력도 좀 탁월하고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, 또 이 수가 너무 많이 넘쳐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그런 어떤 그 내면적인 스트레스, 이런 또 정서적으로는 어떤 뭔가의 벽에 부딪혔을 때 어떤 우울함 이런 것들이 이제 가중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또 이 일주를 비롯한 이제 이 시지까지가 아주 절묘하게 정화일간의 또 묘목편인과 인목정인이 이 정화를 또 받쳐주고 있죠. 그래서 이 정화는 굉장히 이제 이분을 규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재밌는 것은 2부에서도 집중적으로 다뤄볼 조민 작가도 정화일간이에요. 그래서 이게 두 분이 일간이 같습니다. 이 두 분의 일간이 같은 정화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참 재밌습니다. 정화는 음의 화죠. 그렇게 만약에 병화가 한낮에 아주 작열하는 태양이라면 정화는 한밤중에 촛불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의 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훨씬 좀 온화하고요. 다정다감하고 굉장히 친근한 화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어차피 같은 화이기 때문에 이 두 분이 또 그런 어떤 시각적인 요소, 가령 뭐 영화의 시나리오를 쓴다든지 웹툰을 그린다든지 혹은 유튜브 같이 방송을 한다든지 이런 어떤 시각적인 어떤 그런 미디어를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는 것에 사실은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어떤 그런 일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이 침착맨의 또 명식은 또 정화 밑에 이 정화를 아주 잘 생조해주는, 지원해주는 이 또 묘목과 인목이라는 일종의 땔감을 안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 수의 기운이 이렇게 엄청 넘쳐나는 가운데에서도 정화의 어떤 그런 힘들을 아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조가 만들어져 있는데요. 게다가 이제 이 명식은 좀 특이하게도 용신이 토식상을 용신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런 어떤 예술적인 것들, 어떤 그리고 어떤 식신은 이제 식상은 기본적으로 이제 말하는 거거든요. 말하고 표현하고 커뮤니케이션하고, 또 이제 또 식상은 또한 동시에 작은 규모의 어떤 내가 혼자서 뭘 이렇게 이루는 것보다는 작은 규모의 어떤 커뮤니티를 통해서 자신이 이제 꿈꾸고자 하는 거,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오히려 혼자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두 사람이 콤비를 이루어서 하는 것에, 짝을 이루어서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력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대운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이제 그럴 때 계속 그 식상과 재성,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식상대운, 그리고 이제 쭉 이렇게 화 비견대운, 희신인 화 비견대운으로 흘러가니까, 사실은 이제 원국은 좀 수기운이 굉장히 이제 많은 치우친 어떤 그런 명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
대운이 굉장히 이렇게 그 원국의 치우침을 잘 조화를 이루는 어떤 그런 오행들로 거의 70대까지 가기 때문에 엄청난 평탄한 그런 구조를 갖춘 좀 특이한 어떤 그런 명식이 되겠습니다. 실제로 침착맨은 이제 제과회사를 다니었던 아버지와 주부였던 어머니, 그리고 여동생과의 어떤 이런 어린 시절은 상당히 평탄했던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요. 그 이후로도 그의 인생은 좀 계속 일종의 평탄한 탄탄대로를 어떤 걸어왔다라고 보여집니다. 뭐 그냥 19살 때 20대에는 이제 그 그림을 자기가 못 그려서 이제 홍대 미대가 아닌 이제 그 건국대 글로벌 충적 캠퍼스에 이제 학과 수석으로 입학해서 3년 장학금을 보장받게 되는 학창생활을 가지게 되는데, 근데 이제 학교 수업이 그림은 얼마 안 그리고 계속 이론만 많아서 이론만 많이 가르치는 바람에 생활에 이제 좀 학교 생활에 흥미를 잃고 그 3학기만 장학금을 받고 학교 다니다가 겨우 졸업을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식상이 아무래도 이제 용신이다 보니 어떤 조직 안에 들어가서 어떤 취업을 하기 싫었던 그런 졸업점에서 취미로 그리던 그림을 이제 그 본격적으로 그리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. 이 당시 이제 그 홍대 앞에 그 반지하에서 이제 기안 84와 같이 살았던 얘기도 이제 방송에서 여러 번 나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다 결국 이제 2009년 1월 야후에서 본격적으로 이말년 시리즈를 그리게 되고, 그해 11월에는 네이버의 연재를 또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 이말년이라는 이 필명 자체가 항상 말년병장처럼 살고 싶은 마음으로 지었다고 하는 걸 보니 좀 그가 삶을 대하는 어떤 그런 어떤 그 attitude를 아주 집약적으로 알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의 웹툰에서 그런 이제 이른바 병맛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림체도 상당히 특이하고 또 얼핏 보면 되게 못 그린 그림 같기도 한데, 이런 비극 감수성이 그 당시에 젊은 세대를 상대로 굉장히 엄청난 인기를 누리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런 웹툰 작가 생활을 하다가 이제 14년 갑오년이죠. 이제 이 14년이 참 중요한 것 같은데, 이 갑오는 이제 드디어 이제 그 갑오에서 을미로 흘러가는 게 또 세운상으로도 자신에게 굉장히 그 유리한 방향으로 턴하는 그런 시점인데요. 이때 아프리카 TV에서 개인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가 그의 이제 그 식상용신 해라고 할 수 있는 2018년 무술년 중반부터 그 당시 작업실을 같이 쓰던 주호민 작가가 종종 출연하면서 그 유명한 침펄 토론을 시작으로 10만 대이던 구독자 수가 폭발적으로 늘게 됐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2020년대에 들어와서부터는 자연스럽게 이제 웹툰 작가의 길을 그만두고 이제 뭐 트위치 스트리머와 유튜버의 생활하는데, 재미있게 이제 그 유튜브를 회사 다니듯이 아침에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온종일 합니다. 이게 참 이게 또 쉬운 일은 아니죠. 네. 이건 정말 식신과 상관의 삶이 아니고서는 하기 또 이렇게 누구 보고 하라고 그러면 하기 힘든 어떤 그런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. 그가 한 월드컵 횟수만 198회라고 하니 이 뭐 월드컵으로서는 이분을 따라올 자가 없죠. 그리고 그런 이제 계속 승승장구해서 공중파 예능에도 얼굴을 이제 또 드러내게 되고요. 뭐 이때까지 뭐 누적 그 유튜브 조회수가 무려 16억 회, 어우, 끔찍하네요. 이르도록 뭔가 참 그 이전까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떤 그런 어떤 스타의 고정관념을 벗어나서 굉장히 독특한 어떤 캐릭터로 꾸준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참 쉽게 뭐랄까 취향이 이동하는 어떤 이 변덕스러운 시대에 생각보다도 꾸준하게 어떤 일종의 스타덤을 독자적으로 어떤 구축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보통 인생에 우여곡절이 없는 사람은 없죠. 그런데 겉으로 보면 이분은 좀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사는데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간 선택들이 점점 그를 더 성공 가도에 올려놓는 어떤 그런 기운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주를 보더라도 제가 뭐 아까 짧게 말씀드렸지만 그의 사주는 좀 굉장히 좀 어찌 보면은 좀 극단적으로 치우쳐 있는데요. 10대 때부터 쭉 흘러가는 어떤 대운들이 너무나 정말 교묘할 정도로 이 치우친 어떤 원국들의 균형을 잡아주고, 또 그때 그때에 그의 어떤 용신이 지향하는 어떤 그런 방향의 일들을 본인이 우리가 이제 제3자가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선택한 것이고 본인은 본능적으로 선택한 것일 수 있겠는데, 그가 선택한 방향들이 이 대운이 흘러가는 방향하고 이상하게 기가 막히게 딱딱딱딱딱 들어맞는 어떤 그런 선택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들이 정말 무리함 없이 뭘 그렇게 뭐 악착같이 이렇게 그 뭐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 같지 않은데도 정말 그 물이 흘러가듯이 그가 이렇게 그 하고자 한 것들의 어떤 퍼포먼스가 높게 나오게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제 최근에 이렇게 계묘년 들어와서 이제 수기운이 들어왔을 때 스트레스를, 작년에 이제 임인년은 임수는 이제 정임 합목 목으로 바뀌니까 이런 걸 보고 기반이라고 하거든요. 이럴 때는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만 이 계수는 정화와 이제 이른바 충을 하면서 본인에게는 썩 좋지 않은 어떤 사인이 됩니다. 아마 그래서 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게 되면서 아마 휴방도 하고 그렇게 된 것 같은데요. 사실 이렇게 수기운이 많이 딱 들어오게 될 때는 아무래도 균형이 이제 그 대운과 원국과 대운 사이에 잡혀져 있던 어떤 그런 균형이 이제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. 좀 이럴 때는 굉장히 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라든지 좀 타격, 혹은 어떤 좀 피해의식, 이런 굉장히 좀 예민하고 그 민감해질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정서적인 위기가 예상됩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는 좀 글자 그대로 이분의 용신에 아까 제가 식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 이럴 때는 그냥 잠시 좀 일을 내려놓고 쉬는 것도 쉬고 좀 노는 거, 평소에 좀 하고 싶은 것도 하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고요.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남의 방송을 이제 하는 거 부담이 없으니까 그것은 이미 짜여진 대로 하는 거니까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그림 형제 하는 것도 보니까 너무너무 그냥 마치 일상생활에서 뭐 이렇게 무슨 방송을 찍는다라기보다는 친구 만나서 노닥거리고 노는 어떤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그런 부담감을 이제 드러내고, 자신의 어떤 그런 리듬을 지키는 것. 이것이 이제 제일 이런 문제들로부터 자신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사실 이런 이제 식상이 그 용신인 사람들은 자기 낙관성, 그런 낙천성을 잊게 되었을 때가 가장 위험한 것이거든요. 근데 뭐 워낙 이 대운이라는 이름의 우주적 환경이 이 침착맨 우리 이말년 작가를 지지하고 보호하고 있으므로 좀 더 느긋한 그런 어떤 마음의 위기가 좀 닥쳐올 때는 보다 더 좀 더 더욱더 느긋하고 낙관적인 어떤 그런 생각과 행동들을 하는 것, 자신이 즐거운 일을 하는 것, 그런 자세를 임한다면 큰 문제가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. 다음 주에는 바로 또 이 침착맨과 또 콤비를 이루고 있는 주호민 작가의 명식을 같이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주의 인물 강헌이었습니다.